안녕하세요. 용동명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몸인 갈산역입니다. 한식 뷔페 성지 갈산역. 어제 조사해놓은 한식 뷔페 오픈런 데리러 나왔습니다. 갈산역 근처는 아니고 부평 아이씨 근처까지 가야 돼요.
김밥이에요. 맛있어요.
여기서 맨날 하세요?
네, 맛있어요. 집에서 싸온 거라 맛있어요.
나 이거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김밥이 저렴해가지고.
김밥은 진짜 왜냐면 집에서 만든 거라 잡혀 들어가는 건 아니야?
네. <laughs> 일단은 여기에 이런 거 있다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김밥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어? 어. 알려주시면 감사해요. 김밥? 자,
싸져 있어요? 이렇게?
자, 김밥. 잠깐만 옆, 옆에 거도, 옆에 걸로 해. 여기 지금, 자, 예, 집에서 만들어요, 우리는.
집에, 집에서 싸오신 거예요? 아,
이거 다섯 시 오십 분부터 한 열 시까지는 있어요.
아, 아침에?
응, 이거 새벽에 아침에 싸갖고 와서.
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응.
어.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은 또 딴 데 가고. 시장에서 박스로 물건 사다가 좋은 거요 사요, 우리는 또.
음.
사다가 이렇게 김밥 사세요, 김밥. 맛있어요. 한 줄에 삼천 원.
음. 하루에 몇 줄이에요? 만들어 오시는 게?
우리? 한 오십 개 넘게, 육십 개.
아, 육십 개 정도.
일단 또랭이는 시간이 촉박해서 어제 사전 방문했을 때부터 기분이 쎄하더니 입국허 당했네요.
또 왜 안 드시고 가세요?
예?
김밥, 아니, 김밥이.
대착에 실패했습니다.
왜?
궂은 날씨에도 고생하시는 어머니를 위해 flex.
요거 만 천 원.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시고 또 오세요.
예.
그래서 오늘 컨텐츠가 길거리 김밥이냐? 걱정하덜 떨 마십시오. 갈산역엔 토랭이 환영해주는 곳 많습니다. 갈산역에서부터 길 찾기 시작할게요. 역에서 나와 무림라이온스밸리 지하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기 에스컬레이터 이용해주세요. 오늘 갈 곳은 여기 갈산역에서 가장 가까운 한식 뷔페 중인 전주식당 전주한식뷔페라는 곳입니다.
좌표 확인하시고요. 지도엔 별 정보가 없어요. 전주식당 전주 한식 뷔페. 또랭이가 의도하는지 확인해 봅시다.
안녕하세요. 제가 예전에 유튜브 여기서 찍었었는데, 예, 여기 찍어서 올려도 되죠?
아, 유튜브가요? 예.
나 일 년 전에 와서 찍었었, 네네.
예.
내부입니다. 딴 데 들렸다 오느냐고 일바 실패. 친절한 사장님들 계시는 편안한 한식 뷔페예요. 깰꿈. 오늘의 메뉴 확인해 봅시다. 흑미, 백미, 비빔밥. 이거지. 오예 훈제오리. 최고. 미역줄거리, 고추지, 시금치, 양상추 샐러드, 알타리 김치, 배추김치, 북엇국. 최고! 마무리로는 숙면과 매실차 있고요. 물론 커피도 있습니다. 새벽 가지 마세요. 그래서 가격이 얼만겨? 현금 카드 동일 육천오백 원. 요 위에 있는 메뉴판들도 다 가능한데요. 요거 주문하시면 한식 뷔페랑 같이 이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형님들 소주 있어요. 사천 원.
원산지 확인하시고요.
요거잖아요. 그죠?
안 보여, 글자가. 어, 맞아, 맞아, 맞아.
전주식당. 음.
예, 예, 맞아.
영업시간 알려주세요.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쉬시는 날은요?
일요일은 쉬어요.
일요일만 쉬시고,
공휴일하고 토요일은 어, 아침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
네. 일찍 마무리하시고, 음, 저녁도 드시는 거잖아요?
네. 그럼요. 여섯 시까지는 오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주차.
아, 주차 등록해 드릴게.
어, 몇 시간 무료예요?
한 시간 무료.
한 시간 무료?
응.
네.
저번에도 여서 먹었는데 캐캐캐. 깰꿈. 욤욤욤. 오늘 아무래도 많이 먹을 것 같습니다. 오리고기만 먹어도 해자해자 쌉해자. 욤욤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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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천오백 원의 환상적인 밥상입니다. 갑작스런 방문에도 흠잡을 것 없는 메뉴. 일 년이나 지났지만 변함없는 착한 가격. 초역세권에 날씨 영향 없는 지하이동. 그러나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 사장님들의 친절도와 편안함이죠잉. 그래야 재방문할 이유가 생깁니다. 캐캐캐. 전주식당 따봉 받아라. 진심 잘 먹었네요. 마무리는 대접커피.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네.
예, 엄청 맛있었어요. 예, 예.
맛있었어요?
네, 가볼게요.
네, 저 주차 등록하고 가야지.
예?
주차 등록.
저 지하철 타고 왔는데요.
아, 그래?
예.
느낌 오시죠잉? 아주 편안한 곳이고 저녁도 먹을 수 있는 곳이니 갈산역 생활권이신 분들은 편안하게 방문해보세요. 그럼 또랭이는 바로 지하철로 복귀해볼게요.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